데라, 민수기 33장 27. 다핫을 떠나 데라에 진을 치고 가장 낮은 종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한 자들은 다핫을 떠나 데라에 진을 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여정의 하나인 데라에 진을 치게 되었습니다. 데라, 테라흐, 여행, 여행 시의 휴식, 지체하다, 체류하다라는 뜻입니다. 다핫에서 가장 낮은 곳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만난 자들이 데라에서 지체하고 체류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 이유가 이곳이 물이 풍부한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곳에서 자신의 생각에 빠져 세상의 환경적 요건이 좋다고 지체하면서 살아가려고 합니다. 마음도 세상에 정착하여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백성들은 이 세상에 지체하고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창세기 11장 33절 32절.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도 가나안 땅을 향해 갈대아 우르를 떠났습니다. 자신이 현재까지 가지고 있었던 터전인 우상을 섬기며 팔았던 장소를 떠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제약된 곳을 떠나야 합니다. 우상의 자리에서 주님의 자리로 돌아가서 가셔야 합니다. 가나안 땅은 천국을 상징하는 곳입니다. 구원받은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데라는 가나안 땅을 향해 가다가 하란이라는 땅에 머무르게 됩니다. 이곳에 자신의 이름처럼 지체하고 여행 중에 피곤하여 휴식하는 것처럼 머물면서 쉬게 된 것입니다. 하란, 하란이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하라르, 불타다, 마르다, 태우다라는 뜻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데라가 가나안 땅으로 가다가 잠시 머무른 곳이 하란입니다. 이곳은 영적으로 보면 메마른 곳이고 불타 없어질 곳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교훈해 주는 것입니다. 데라는 잠시 이 땅에 여행 온 것입니다. 마지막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야 합니다. 데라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서 구원을 못 받은 것이 아니라 이것은 구원받은 자들에게 교훈한 것인데 이 세상의 삶이 끝이 아니라 천국이 마지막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하면서도 불타 없어질 것들에 관심을 가지면서 살 수 있습니다. 영적인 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세상의 것은 당장 눈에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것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사는 천국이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전부라는 것을 데라를 통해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또한 데라의 지역을 통해 이 세상의 교회도 잠시 뿐이라는 것입니다. 교회 생활을 통해 영원한 하나님의 교회를 알게 되어 주님을 소망하면서 살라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이 세상에 관심을 두고 목숨 바쳐 사는 인생은 마지막 하나님 나라에서 받을 상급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삶은 마지막 하나님의 나라에서 받을 상급이 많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아멘. 밋가 민수기 33장 28절 데라를 떠나 밋가에 진을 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데라를 떠나 밋가에 진을 쳤습니다. 데라의 장소는 잠시 여행하여 거쳐가는 곳입니다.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교훈해 주신 장소입니다. 밋가, 미트카, 밋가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마타크, 달다, 맛이 있다, 재미있다라는 뜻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데라를 떠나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난 곳은 밋가의 장소입니다. 이 장소에서 즐겁고 단맛이 나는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바로 광야에서 샘을 만난 것입니다. 죽음의 자리에서 오아시스를 만난 것 같습니다. 인생이 즐겁고 즐겁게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쓸 때도 있고 달 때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의 인생에서 힘들고 지쳤지만 하나님께서 인생을 기쁘고 즐겁게 해 주신 것입니다. 시편 119편 143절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인생을 살면서 환난과 우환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 주의 계명의 말씀이 인생을 기쁘고 즐겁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문제가 발생하게 되고 내가 풀기 힘들 정도로 어려운 환난과 우환이 나에게 엄습해 올 때가 있습니다. 이때 주님께서 말씀을 주심으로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고통 중에 있다면 하나님께서 밋가의 은혜를 주셔서 쓴 인생을 단맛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잠언 15장 13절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잠언 17장 22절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하나님께서 인생의 광야에서 고통스럽게 살 때에 마음의 즐거움을 주심으로 얼굴에 빛이 나게 하시고 마음의 근심을 사라지게 하시는 것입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지만 마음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 쓴맛의 인생을 단맛의 인생으로 바꿔주셔서 마음의 기쁨과 즐거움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밋가의 인생입니다. 아멘.